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거리는 멀게 마음은 가깝게 걱정된다면 불안하다면 모임은 다음에 내 손 깨끗하게 가만 가만 아플 땐 집에 있어줘요.
안녕하세요. 어썸한의 하하하하은
하윤이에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셔서 많이 지루하시죠? 저랑 제 동생 하윤이도 거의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무엇을 할지 모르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나자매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코로나 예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모두 알고 계시죠?
코로나를 예방하는 방법!
첫 번째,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따봉!
두 번째, 꼼꼼하게 손 씻기. 아! 삼십 초 이상 씻어주세요.
다 씻었다.
안 돼! 손은 삼십 초 이상 꼼꼼하게 씻어야지. 다시 다시 다시.
응, 알았어.
음. 세 번째, 기침 예절
지키기. 언니, 기침 나올 땐 이렇게 해야지.
기침이 나올 땐 꼭 옷소매로 가리고 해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 함께 지켜야 할 수칙을 소개해드릴게요. 아, 열도 약간 나네. 에이, 괜찮아. 놀아도 돼.
아프면 집에서 삼, 사 일 정도 쉬어야지. 들어가.
아, 안 돼. 나가서 놀아야 되는데.
언니.
어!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지. 나중에 안아줄게. 코로나 예방을 위해 환기를 시켜야지. 아, 공기 좋다. 손이 많이 닿는 곳에는 소독 필수. 완료! 저랑 하윤이는 학교에서처럼 시간표를 짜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은 무엇을 할지 나자매의 시간표를 짜볼게요.
뭐하지?
코로나 예방에 면역력 강화가 좋잖아.
그치.
면역력 강화 스트레칭을 하자. 일 교시
끝! 이 교시는 뭘로 할까?
이 교시, 이 교시. 밖에 나가고 싶은데 요즘 밖에 못 나간단 말이지. 에너지 소비를 좀 해야 돼. 댄스를 추는 거야.
댄, 어, 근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괜찮지? 그러니까 언니가 댄스를 가르쳐줘. 그러면 이 교시는 에너지 소비 댄스. 오케이.
좋아, 좋아. 삼 교시를 뭘로 할까? 보드게임 어때?
보드게임?
그래.
어? 괜찮은 것 같아.
좀 해.
이제 삼 교시는 약간 여가생활 느낌으로. 짠! 이렇게 해서 나자매의 시간표 완성! 자! 일 교시 시간입니다. 우! 바로 면역력 스트레칭 시간! 나하윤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윤이에요.
우! 오늘 어떤 스트레칭을 몇 가지 알려주실 건가요?
먼저 앞으로 이렇게 누워주세요.
네.
팔은 이렇게.
네, 이렇게
등에다가 쭉
쭉!
하고 다리를 탁,
아!
고개를 쑥.
아, 잠깐.
발도 최대한 앞으로 올리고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쑥
아, 아, 나 됐는데?
쭉.
쭉. 여러분, 저처럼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쭉, 쭉
그 다음 쭉!
되는 데까지만.
쫙! 잠깐만. 쓱쓱쓱쓱쓱. 왜 앞으로 안 가지?
쓱쓱 앞으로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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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쓱쓱쓱쓱쓱쓱.
다음은 복근 운동.
좋았어. 복근 운동 자신 있습니다.
자, 누세 누워서 팔을 쭉 벌려요.
누워서 쭉 벌려요.
그래서 배 힘을 주고 짠!
와, 뭐야?
시작!
세그사 세그사.
어, 선생님 언제 오시지?
자, 안녕하세요. 이 교시 에너지 소비 댄스의 선생님 나하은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말 그대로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런 댄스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해볼게요. One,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아, 차, 차, 차.
아, 저, 저, 저.
반대로 차, 차, 차.
아, 저, 저, 저.
그럼 처음 쳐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Music start! 오, 육, 칠, 팔, 자, 에너지 털고 팍, 팍, 팍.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거리는 멀게 마음은 가깝게 걱정된다면 불안하다면 모이는 간에 내 손 깨끗하게.
반대로 팍, 팍, 팍. 털고 팍, 팍, 팍. 찔고 팍, 팍, 팍. 마지막 포즈. 자, 마지막 삼 교시 보드게임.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칠.
다섯,
하나, 둘, 셋, 넷.
대중 앞에서 장기자랑을.
우! 발레를 해주세요. 백만 원!
우와! 감사합니다.
오늘의 우승자 나하윤!
게임 끝! 삼 교시 끝! 짠! 여러분, 집에서 오랜 시간을 있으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나가고 싶기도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어떻게 하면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시간표도 짜보고 역할놀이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재밌으셨다면
시간표 짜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저희는 이렇게 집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자매와 함께 코로나십구 이겨내요. 빠샤 빠샤 빠샤. 안녕. 코로나 물러가라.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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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나 먼저 지킨다면, 실천한다면 극복하게 될 거야.